어, 안녕하십니까. 저 한국케이앤에스 기술영업부 이한주 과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KOYO 다이렉트 소프트를 사용을 하면서 어, 이제 가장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다른 타사와 좀 다른 점, 좀 많이 헷갈려 하시는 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특이한 점에 대해서 그런 내용을 좀 잠깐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보통 지금도 보시면은, 아, 여기는 안 나와 있네요. 제가 그렇게 만들어 놓진 않았는데, 자, 뭐 간단하게 뭐 하나 수정을 좀 해보죠. 에스피 제로, 아, 에스피 제로 말고 일, 엘디 씨티에이 제로 값을 읽어서 아웃. 자, 뭐 예를 들어서 뭐 V 만번지다, 만번지다 저장을 해라. 이렇게 해서 PLC 다 다운로드 시켜주고요. 그러면 지금 씨티에이 제로의 값을 읽어서 V 만번지에다 V 만, V 만, 자, 예, 읽어서 저장을 하고 있죠. 예, 자, 요런 내용들 이제 보시면은 옆으로 횡 전개가 되는 게 아니고 메뉴가, 명령어가, 자, 이렇게 종으로 밑으로 전개가 되죠. 예, 이게 제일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보시면은 엘디는 어, 쉽게 생각하시면 이제 read 명령, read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Read, 읽기, 읽기. 어디선가 내가 지정해 놓은 요 위치에 있는 값을 읽어라. 혹은 어, 내가 여기다 값을 넣어줄 수도 있어요. K 뭐 상수, 상수 K 붙으면 상수예요. 상수 K 백, 백이란 값을 읽어라. 이렇게 해서 넣어 지정해 주실 수도 있고요. 자, 그럼 이렇게 갖고 줘버리면 이제 V 만번지에는 백만 딱 들어가겠죠. 백이 딱 들어가겠죠. 예. 그래서 요 read 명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read 명령은 좀 뭐가 다른 거랑 이제 다른 타사랑 좀 다른 점이 뭐냐면은 읽어서 아웃 써라. 보통 move 명령으로 많이 생각하시죠. 예, 그런 명령이랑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KOYO 같은 경우는 이제 요게 쉽게 생각하는 이제 move 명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데서 어, KOYO의 move는 block move입니다. 블럭.
어, 뭐 예를 들어서 브이 만번지부터 몇 개, 뭐 열 개 레지스터를 한꺼번에 읽어서 그만큼 이동시켜라. 어디로? 뭐 브이 만 백 번지로 그 값을 그대로 이동을 시켜라. 뭐 이럴 때 단체로 한꺼번에 이럴 때 사용을 하는 게 이제 block move, move 명령을 그렇게 사용을 하게 되고요. 보통은 이제 이 LD out 이 명령을 가장 많이 쓰게 되죠. 일반적으로 리, 리, 읽어서 어, 써 넣어라 라고 하는 이제 그런 명령으로 가장 많이 쓰게 되고요. read 명령을 쓰게 되면 어, 이제 내부에 있는 이제 accumulator라 그러죠. 예, 어, PLC 내부에 있는 버퍼, 예, 기억하는 장치 메모리에다가 요 값을 다음 read가 나오기 전까지 기억을 해요. 요 값을. 이건 무슨 얘기냐면, 자, 예를 들어서 어, 에스피 원이 아니고, 자, 그래요. 에스피 원은 항상 읽어. 이거. 자, 카운터 값을 아까 카운터 accumulator 영 번에 있는 값을 항상 읽어요. 이 카운터 영 번 변하는 값을 계속 읽어서, 자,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와이 제로 살렸다 죽였다 하죠. 자, 와이 제로가 살았을 때는 만번에다가 저장을 하고, B접점, 자, B접점 와이 제로, 와이 제로가 죽었을 때는, 아이고, 어, 박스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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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V 만 일 번. 자, 이렇게 하면, 자, 조건에 따라서 이 앞에 조건에 따라서 저장하는 위치가 달라지는 거죠. 자, 자, 와이 제로가 살았을 때는 만번에다 갖다 저장을 하고, 예, 지금 만번에다 저장을 하고 있죠. 만번에다 쭉 써놓고 있죠. 그러다가 와이 제로가 딱 죽으니까 만 일 번에다가, 예, read 읽기, 다음 read가 나올 때까지는 요 읽은 값을 계속 기억을 하고 있다. 그래서 어떤 조건을 주고 거기다가 아웃이라는 명령만 붙여서 넣어주면 읽은 값을 그 조건일 때 그 레지스터에다가 저장을 시킨다. 예, 요런 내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헷갈리나요? 예. <laughs> 제가 설명을 잘 못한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래서 어, read out, LD out, 어, 요게 가장 많이 쓰는, 흔히 많이 쓰는 그런 명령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타사에서는 어, move 명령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뭐 이제 조건을 줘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뭐 예를 들어서 와이 제로가 살았을 때 이건 지워버리고, 보통 이런 식이죠. 보통 move가 와이 제로가 살았을 때 어, 카운터 영 번의 값을 읽어서 out v만, 자, accept third key. 자, 보통 이거죠. 예, 이제 와이 제로가 살았을 때 카운터 값을 읽어서 만번지다가 저장을 해라. 와이 제로가 살았을 때 언제 사냐? 자, 살았죠. 예, 지금 넣고 있죠. 와이 제로가 딱 죽으면은 멈췄죠. 예. move 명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사에. 어, 요 개념만 이해를 하시면 어, 앞으로 요 ladder를 KOYO 피엘씨의 다이렉트 소프트를 가지고서 ladder를 짜시는데 어, 많이 써먹으실 수가 있으세요. LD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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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실 수도 있어요. 한 레지스터에서 값을 읽어서 여러, 여러 곳에 동시에 뿌릴 때, 여러 어, 레지스터에다가 같은 값을 동시에 다 쫙 뿌려줄 때, 이럴 때 LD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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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써붙여 버려도 되죠. 이런 식으로 음, out v 만 일. 자, 이렇게 하면 엘디에서 여기 여기 똑같이 같이 갖다 뿌리는 거겠죠. 예, 이렇게. 예. LD out. 예. KOYO 피엘씨를 하시려면은 꼭 기억하셔야 되는 명령어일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